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그리고 부모님들. 저는 이제 앞으로 10회기 동안 다양한 원예 활동으로 같이 힐링하는 시간을 함께 하고자 하는 원예치료사 오성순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요즘 학교도 띄엄띄엄 가고 친구랑 또 자유롭게 놀지도 못하고, 예, 활동에 제약이 많아서 스트레스가 많은 요즘이죠. 특히 또 우리 부모님들께서도 아이들이 집에 많이 머물러 있다 보니까 또 케어하시랴 또 집안일 하시랴 서로 많이 힘든 시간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또 시간이 흘러서 가을이 왔습니다. 또 나름대로 코로나에 잘 적응하면서 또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10번 동안의 다양한 원예 활동으로 우리 친구들 그리고 부모님들 내 안에 있는 긍정 씨앗도 찾고 또 좋은 즐겁고 행복한 그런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첫 만남이죠. 대면으로 만약에 진행을 하였다면 서로 또 재미있게 각자 소개도 했을 텐데요. 제가 각 가정에 드린 활동 나눔지가 있습니다. 내 소개 프린트물인데요. 비대면이지만 각 가정에서 제가 드린 나눔 활동지로 내 소개를 잠깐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나에게 작은 관심을 가져주고 자주 들여다봐주는 작은 행동들이 나를 조금 더 멋지게, 그리고 더 괜찮은 나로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자, 내 소개 멋지게 한번 해보셨나요? 자, 내 소개를 멋지게 해봤으니 이제 나를 멋지게 한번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 진행할 원예 활동은 모스 잇기로 내 얼굴 표현하기입니다. 캔버스 액자에 모스 잇기로 내 얼굴을 표현하는 활동으로 자유롭고 창의적으로 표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료 소개부터 해드리겠습니다. 모스 잇기에 붙일 캔버스 액자, 그리고 여기 받침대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모스 잇기가 있습니다. 모스 잇기는 지난번 한번 참여했던 가정에서는 경험해 봤을 텐데요. 다양한 색상이 있습니다. 핑크색이 있고요. 아마 각 가정에는 랜덤으로 색상이 제공되었을 것 같은데 노란색, 그리고 파란색, 핑크색 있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색깔이. 이런 모스 잇기가 필요하고요. 모스 잇기를 붙일 여러가지 목공풀이며 그리고 프리저버드 등 꾸밈 재료는 이 봉투 안에 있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 한번 저와 함께 모스 잇기로 내 얼굴 표현하기 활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모스 이끼를 다듬어 주셔야 되는데요. 모스 이끼는 천연 가습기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방음 역할도 하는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공기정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이 자체로도 살아있고요. 공기 중에 습도를 먹고 자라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모스 이끼가 보면은 이렇게 몽글몽글한 부분이 있고요. 끝에 좀 지저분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지저분한 부분은 아래, 제일 맨 아래에 들어갈 거고, 몽글몽글하고 조금 보기 좋은 모스 이끼는 위로 붙일 예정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물질이 있어요. 이런 이물질들은 다 제거해 주시고요. 먼저 하시기 전에 재료부터 다듬어 놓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물질들은 손으로 제거해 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만지면 되게 얘가 뽀송뽀송하고 느낌이 좋아요. 그래서 정서적으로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거해 주시고, 이런 까만 것들은 버리지 마시고요. 제일 아랫부분에 들어가면 조금 더 머리가 풍성하게 표현되어지니까 버리지 마시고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컨버스 액자가 이게 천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한번 그리면 수정이 불가해요. 그래서 가능한 한 연필로 아웃라인을 먼저 잡아주신 다음에 조금 우리 아이들 집에 있는 네임펜이나 색깔펜으로 위에다가 덧칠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바로 하겠습니다. 매직펜을 이용해서 머리를 먼저 얼굴 형태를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동그랗게 됐네요. 저보다 아마 우리 친구들은 더 근사하게 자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귀를 붙여주고요. 눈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머리는 어차피 우리가 모스 이끼로 표현할 거기 때문에 그리지 않겠습니다. 얼굴을 형태를 일단 잡아주고요. 모스 이끼로 이제 먼저 붙이지 마시고요. 한번 틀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아까 이렇게 조금 지저분한 애들 밑에 가 있으면 좋다고 했죠. 버리지 마시고 하시면 모스이끼에서 약간 그 냄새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이 냄새는 깊은 숲에 가면 나는 그런 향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경험이 없어서 그 향을 조금 거부감을 느끼기도 하는데 나쁜 것은 아니니 두려워하지 마시길. 이렇게 몽글몽글하고 모양이 예쁜 모스이끼는 제일 위로 장식해주면 됩니다. 대충 이렇게 이제 붙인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직 우리가 붙이기 전이니까 한번 자리만 핑크색 머리로 이 정도로 해서 이제 요렇게 동그란 모양, 저는 그냥 앞머리 위에만 있는 머리, 아마 남자아이를 표현하고 싶었나 봐요. 우리 여자친구들은 긴 머리를 표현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머리 딴 머리로 하면은 모스이끼를 흘러내려서 이렇게 긴 머리로 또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모스이끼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하면 지저분한 것이 묻으니까 톡 털어주시고요. 자, 모스이끼는 우리 목공풀을 이용해서 이제 붙여주시면 됩니다. 목공풀의 특성상 지금은 하얗지만 얘가 이제 마르면서는 투명해지거든요. 그렇다고 너무 덕지덕지 붙이면 조금 지저분해질 수 있으니까 살살살 조금 지저분하지 않게 붙여주시면 좋습니다. 먼저 목공풀을 잡아서 지저분한 것들 아까 제가 너무 많이 붙이면 모스이끼에 좀 좋지는 않겠죠. 잡아주시고 밑에 지저분한 것들은 아래다가 손에 붙기도 하는데요. 네, 나중에 작업 활동하고 깨끗이 씻어주면 되니까 가능한 한 머리를 풍성하게 해주는 게 더 보기도 좋고 예쁘답니다. 지저분한 것들 먼저, 그리고 이런 뿌리, 여기 모스 이끼 붙은 뿌리부터 아래 붙여줘서 풍성하게 하는. 그래서 중요한 점은 얘가 모스이끼가 떨어지지 않게 잘 고정한다는 건데, 좀 누르고 있으면 시간이 지나면 응고가 돼서 붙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뽀송뽀송한 것들은 위로 올려주시면 빈 공간을 좀 찾아서 떨어지지 않게 중간중간 목공풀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하고 제가 핑크색 머리가 너무 화사하고 예쁘죠. 만약에 각 가정에 글루건이 있다면 부모님 지도하에 아랫부분이 좀 약간 위에가 풍성하다 보니까 조금 지지가 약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글루건으로 아랫부분만 살짝 고정해주면 잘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잘 지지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머리를 붙였으니까 이제 나머지 주어진 재료 프리저버드 플라워를 이용해서 제가 이제 동일한 사이즈 두 개를 드렸거든요. 눈을 하셔도 되고 이렇게, 아니면 뭐 귀를 하셔도 되고, 귀가 이쁜가요? 저는 눈으로 하겠습니다. 뭐 우리 친구들은 자유롭게, 저는 눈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눈 붙여주시고, 목공풀이기 때문에 조금만 눌러주면 금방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붙여주시고, 그리고 리본도 있어요. 리본 저는 보라색. 좀 화사한 색으로 다 각 가정이랑 같거든요. 여기 눈이랑 좀 어울리는 보라색으로 리본도 이렇게 붙여주고, 그리고 또 이용해서 단추 그래서 장식해주면 됩니다. 자유롭게 우리 친구들은 아마 선생님보다 더 근사하고 멋지게 표현해 주리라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리고 부모님들 멋지게 나를 표현하는 모습 있게 원예 활동 재밌게 하셨나요? 네. 더 멋지게 아마 저보다 더 근사하게 표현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좋은 모습들 생각하면서 나에게 이롭지 않은 것들은 멀리하고요. 나에게 좋은 것들 생각해주고 표현해주고 행동하면서 내 안에 있는 소중한 것들을 잘 찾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연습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각 가정에 드린 운명의 귀는 내 말을 듣고 있다라는 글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각 가정에서도 한번 부모님과 그리고 자녀들이 번갈아 가면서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힘들다 힘들다 말하면 더 힘들어집니다. 안 된다 안 된다 말하면 될 일도 안 됩니다. 어렵다 어렵다 말하면 더 어려워집니다. 죽겠다 죽겠다 말하면 고통스러운 일만 생겨납니다. 잘 된다 잘 된다 말하면 안 될 일도 잘 되어 줍니다. 행복하다 행복하다 말하면 행복한 일이 찾아옵니다. 혼잣말을 하지만 운명의 귀는 내 생각을 감지하고 내 말을 듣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정말 이 글귀가 너무 와닿지 않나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내 작은 혼잣말이라도 내 뇌는 그걸 감지하고 있어서 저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행동하게 만들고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부모님들 항상 좋은 생각으로, 좋은 행동으로, 좋은 상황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 이번 한 주는 혼잣말이라도 나한테 뭔가 칭찬의 말, 좋은 말, 긍정의 말들을 많이 해주시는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각 가정에서 즐겁게 활동하시고요. 활동한 사진도 공유해 주셨으면 참 좋겠어요. 이렇게 대면으로 하지 못하니까 우리 친구들 그리고 부모님들이 한 활동 작품들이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저도 보고 또 힘 얻어서 다음 프로그램에 더 즐겁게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회기에는 좀 더 활동적인 그런 활동들로 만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